안녕하세요. 요즘에 조금 뭐 하는 것도 없이 정신이 없었네. 지금 저는 얼마 전에 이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에서 너무 재밌는 거를 발견해서 꼭 가보고 싶었던 곳이야. 그래서 지금 거길 가는 거예요. 뭐냐 하면 정말 겨울만 되면 생각나는 거 있잖아. 호떡, 붕어빵. 근데 올 겨울은 붕어빵 집도 제가 늘 가던 그것도 없어졌고 호떡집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그래갖고 올 겨울은 아직 호떡과 붕어빵 구경도 못한 거 있죠. 아, 호떡 먹고 싶다, 붕어빵 먹고 싶다 이랬는데 제가 발견한 게 바로 호떡. 그것도 오십 년 동안 같은 곳에서 호떡만 하셨으니 호떡 장인이시지. 호떡 장인이시라는 호떡집을 지금 가고 있어요. 저는 사실 먹는 거, 맛있는 거, 이쁜데 여러 가지 그런 데를 뭐가 눈에 띄면 꼭 가봐야 되는 거, 그런 게 있어. 꼭 눈이 올 것 같은 그런 날씨 아니야? 이거 봐. 얼마나 먹고 싶어. 나 꼭 가서 이거 꼭 맛봐야 돼. <laughs> 오, 맛있어. 아, 너무 맛있어. 어. 이런 적인 것 같아, 호떡. 여기다, 호떡. 나 봤어요. 이거 맞아? 바로 여기야. 여긴데 우리는 그냥 길거리에서 호떡집 처음 보이는 게 진짜인 줄 알고 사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이 없는 거야. 기름이 막 동동 왔는데 이렇게 줄 서갖고 사 먹어야 되네. 제대로 왔어. 주말에 손이 더 많죠. 아니 진짜 호떡이 저런 비주얼의 호떡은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아. 주말에는 한 사람당 하나.
하나 하나.
오늘은 몇 개야?
오늘은 두, 두 개.
한 사람당?
네.
그거밖에 안 된대?
어, 큰일 났네, 나.
어, 큰일 났네, 나도.
아, 저, 저 사다 주기로 했는데.
나도 사다 주기로 했는데 <laughs> 큰일 났네, 이거. 어떡하니? 여럿이 와야겠구나.
우리는 네 개를 살 수가 있는 거지.
어? 큰일 났다. 이거 웬일이야. 호떡 자체가 비주얼 정말 귀티나고 oh my god. 아, 부티나고 귀티나. 어?
하나 천 원꼴이잖아요. 그죠?
맞아요.
아,
난 너무 먹음직스러워.
알았어, 언니.
미칠 것 같아. 사실은 저번 주에 찐이가 이거 엄마 사다 준다고 눈 많이 오는 날 여기 온 거야. 근데 그냥 재료가 떡 떨어졌다고 하나도 못 사고 그냥 온 거예요. 근데 오늘 내가 먼저 와서 사게 생겼네, 그치? 호떡 사러 온 김에 장도 보고 가면 되겠다. 하루에 몇 개 정도 만드세요?
할 수 있는데도 못해, 많이.
음.
힘들어서.
한 몇 개 정도 돼요?
사백 개는.
사백 개? 아. 성공. 아, 너무너무 행복해. 이거 어떻게, 아, 뜨거. 어머.
맛있어?
어머. 정말 어머야.
이래 주시는구나.
음, 나 또 올래. 음. 내일 또 오자. 조심해야 돼. 주말에는 하나밖에 못 사. 정말 오늘 여러분 너무 좋은 정보죠? 와우, 우리 나중에 이 호떡집 앞에서 서로 만나는 거야? <laughs> 정말 사람들 막 사다 주고 싶어갖고 몇 개 사려고 그랬는데, 야, 이거는 저 이거 호떡 좀 먹을게요. 아, 아, 오늘 새벽에 위내시경하고 집에 와서 잠깐 쉬고 있는데 난리가 났어요. 엄마가 맥스를 데리고 들어오시다가 엘리베이터 앞에서 잠깐 내려놓은 거야, 딴 짐 때문에. 근데 내려놓자마자 맥스가 뛰쳐나갔대요. 그래서 지금 맥스를 잊어버려갖고 지금 찾지를 못하겠어. 나 심장이 아프네. 그래서 지금 그 씨씨티비 이런 거 확인하려고 동네 파출소 갔더니 여기 역삼 지구대를 가라 그래서 지금 찐이가 확인하러 들어갔어요. 아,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. 뭐야?
맥스 찾았다고. 나 진짜 저거 죽는 줄 알았. 아, 누가 당근에 올려놨어.
찾았대? 그거 어떻게 찾았어? 당근에 올린 걸.
분실물 같은 거 조회해봤는데 누가 말티즈 찾는 사람 없냐고.
당근에 그런 게 있어? 분실물?
어. 아, 진짜 다행이다. 빨리 가자.
찾은 거야? <laughs> 우리 어디 가야 돼?
빨리 와.
<laughs>
종합운동장. 나쁜 생각.
종합운동장으로 가면 돼? 오케이.
어. 나 민증이 꼭 있어야 되는데. 나 또?
저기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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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.
안녕하세요. 요거 맞아요?
안녕하세요.
네, 맞아요.
아,
너무 감사해요.
맥스야, 너 거기 왜 있어?
잠시만요.
맥스야, 맥스야, 아, 너무 반가워. 다시 못 볼 줄 알았어.
어? 잠시만요. 잠시만요. 강아지 제가 꺼내드릴게요.
네. 어, 열여섯 살.
나이가 좀 있죠, 아이가. 아이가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주인 금방 찾겠구나 했거든요.
어. 누가 전달해 주신 거예요?
주차장에 강아지가 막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주민분이 강아지 안고 와가지고 경비실에 맡겼다 하더라고요.
예. 어. 예. 거기다가 맡겼는데 어떻게 일로 왔어요?
서울 전체에서는 유기견을 데리고 있으면은 전화를 할 거 아니에요.
음. 음.
구청이든 뭐 저희 쪽으로 하든 시청으로 하든. 그러면은 저희한테 연결을 해줘요. 보호소로 가는 거 중이거든요.
음.
아, 감사합니다.
어. 근데 당근에다 어떻게 올렸어? 누가?
내 말이 누가 울렸어.
당근을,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즘에 당근을 많이 보니까 유기견 잃어버리면 당근으로 사진 찍어서 사람들 많이 보니까 보라고 이렇게 올려놓기도 많이 해요.
어. 어머, 당근이 큰 한몫했다.
당근으로 많이 찾아요. 그러니까 저도 저도 그거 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, 너무 감사해요. 어.
얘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.
<laughs> 얘, 너 혼나야 돼.
아, 진짜.
어? 아주 피가 마르고 정말.
<laughs> 진짜 이제
당근이 큰 한몫했네, 요번에. 여러분들, 이 혹시나 유기견 아니면 또 잊어버린 물건들을 당근에 많이 올려서 찾나 봐요. 어, 좋은 꿀팁이야.
나는 꿈을 꾸는 줄 알았어.
얘도 그럴 것 같아. 저 통 안에 <laughs> 갇혀갖고
<laughs> 맥스 통 안에 들어가 본 적도 없잖아.
어디를 끌려가는데 너도 무슨 많은 생각을 했겠다, 맥스야, 그치?
진짜.
음, 이게 뭔 일인가.
아니, 씨씨티비에 찍힌 거 봤잖아.
어.
또 나름 엄청 천천히 걸었어.
어. 씨씨티비도 한몫했고.
진짜. 엄마도 아무것도 못 먹었지.
지쳤어, 아주.
나도 머리가 아파. 어,
난 머리와 이 속까지 다 아파, 그냥. 이렇게 이별하는 줄 알았어.
어, 나도 십육 년 만에 이렇게 이별한 줄 알았어.
아, 죽음으로 이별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런 상태로 이별하는구나, 이런 생각을 했다?
음, 나도.
응? 이별 중에도 여러 가지 이별이 있는데 이 이별은 상상도 안 해봤고.
<laughs> 나도.
<laughs> 정말 맥스 이제 어? 죽을 고비도 있었고 이랬잖아.
<laughs> 맞아.
어?
맞아.
근데 나는 정말 죽음과 죽음으로 우리가 이별할 줄 알았지 무슨 이런 일이 있어갖고 아, 너무 힘들어. 지금 물이라도 먹고 싶은데 정말 죽겠다.
어, 빨리 가서.
맥스야, 아휴, 다시 품 안으로 돌아와줘서 너무너무 정말 행복하다. 응? 지도 지 나름대로 힘들었어요.
스트레스 받았어. 얼마나 피곤했겠네.
진짜 난 너가 거기까지 갈 용기가 있는 앤지도 몰랐다.
다시 찾았다. 기적이다.
진짜 기적이다.
안녕하세요. 아, 정말 아직도 힘들다. 왜냐하면 어저께 맥스랑 잠시 우리 서로 영영 땡이별 할 뻔했어. 아니 저희 엄마가 맥스가 없어졌대. 찐이랑 저는 완전히 아니 그 얘기를 왜 안 했냐 이러면서 그냥 무슨 뭐에 홀린 듯 후다닥닥 밖으로 나, 뛰쳐나간 거야. 어, 찐이는 뭐 슬리퍼 신고 나가갖고 찾아 헤매다가 막 발 다 까지고, 어, 저도 아직까지 막 소화도 안 되고 너무 힘들어. 아, 너무 그래도 천운이라고 생각해. 운 좋게 맥스랑 한 두 시간 반 만에 상봉을 하게 됐어요. 근데 요번에 참 찾으면서 놀라웠던 게, 어, 제가 인스타에다 도와달라, 어디서 보신 분 있으면 연락달라 뭐 이렇게 올렸는데, 그냥 어디를 가서 한번 연락을 해보라, 뭐 어떻게 해보라, 여-, 전화번호까지 다 올리면서 그 정보들을, 어, 알려주시는데 깜짝 놀랐고, 너무 그런 것들 때문에 도움이 돼서 맥스를 찾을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참 요즘 세상이, 어, 너무 발달이 돼서 무서운 것도 있지만 이렇게 또, 어, 도움이 되고 이런 일이 <laughs> 어, 있을 수 있구나 좀 깜짝 놀랬던 그런 하루였어요. 찐이가 그러는 거야. 엄마 이거 당근에다 한번 올려보라는 것을 내가, 야 당근 같은데 강아지 잃어버린 거를 그걸 왜 올리냐고, 누가 보겠냐고 그러는데 진짜 한번 당근을 보라고 해서 당근을 들어갔는데 거기 맥스의 사진이 있는 거야. 정말 맥스가 늘 산책하던 공원에 들러서 뒷길로 집에 오는데 저희 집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를 들어간 거지. 거기가 집인 줄 알았나 봐요, 맥스는. 거기에 계신 분이 맥스를 사진 찍고 당근에 올리고 동물구조협회에 연락해서 맥스를 인계한 거예요. 동물구조협회라는 곳이 이 유기견들을 데리고 가서 일주일 안에 안 나타나면 애기들마다 다르긴 한데 한 일주일 정도 안에 안락사를 시킨대요. 마침 우리 맥스를 데리고 구조협회로 가는 기사분하고 연락이 된 거야. 그래서 잠실 운동장 앞으로 빨리 오라 그래서 정말 찐이랑 잠실 운동장으로 가면서 너무 많은, 어, 안도와 함께 너무 많은 얘기들을 나눴는데, 아, 기억도 안 나 무슨 얘기를 나눴는지. 정말 그때부터 영상을 찍은 거야. 그 전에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진이의 절규와 절망스러운 저 무너지는 저 슬픔에 차마 이거 막 어, 못 찍겠더라고. 저도 너무 저도 막 미치겠고 막 근데 찾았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가면 아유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 <laughs> 정말 그때 그 생각이 그제서야 들더라고요. 어, 어찌됐든 정말 다시 맥스와 상봉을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들이 같이 안타까워하고 막 여러 가지 정보력을 주신 막 그런 마음이 너무 감동이고 진짜 행복했어요. 음, 든든했어.
나 살짝 든든했어.
그리고 당근이라는 그거에 대해서 너무 정말 이 당근 대단하다. 물건만 팔고 사고 하는 곳이 아니고 진짜 새로 봤어. <laughs> 너무 고맙다. 고마워요, 당근. 그래서 아마 그 중간부터 찍었는데 앞으로는 정말 이런 일 없을 거야. 더 조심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런 경우가 있으면 저의 경험처럼 당근에도 한번 해보시고 인스타나 거기에 좀 도움을 요청하시고 그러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네, 재밌게 봐주세요.